여기서 촬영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플러 유진입니다.
여기는 많이 오셨지 않아요? 이 장소는?
여기서 잤죠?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저 팬분들이 뿌까를 좋아해서
뿌까 머리라 하면은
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하, 그거 약간 나이 제한 있는 머리 아닌가요?
저까진 가능하죠.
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원래 쇼컷 생각했었잖아요.
원래는 좀 짧게 그만 뭐 중단.
제 추구미 괜찮을 것 같잖아요, 쇼컷.
아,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머리 묶는 것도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gasps> 보셨어요?
네. 근데 얼굴 진짜 작으시네요. 이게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카메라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 근데 쌤도 작으시는데?
아니 지금 우리가 뒤에 있는데 약간 <laughs> 앞에 원근감 약간 무시되는 그런 느낌인데?
선생님 손 피면 다르실 것 같은데?
아싸.
얼굴이 진짜 작으시구나. 아니 저는 멤버분들이 유진님도 그렇고 저희 샵에 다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그 유진님 보고 배우분인 줄 알았어. 그때도 한번 얘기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냥 진짜로 아, 저분 연기하시는 분이고 그냥 <laughs> 나 혼자 다니시는 줄 알았는데.
근데 저도 그렇게 느꼈었어요 처음에.
아,
네.
그치 그치.
진짜요?
아니
그래서 저 그 맨 처음에 뵀을 때 그래서 사람들 물어봤어요. 저분 누구시냐고.
그래서 그냥 딱 봤을 때 이제 헤어 메이크업 하는 것도 약간 배우 느낌으로 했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나는
아, 진짜요? 좀 연하게 해가지고. 아, 그래서 혹시 어떤 분이 제 얘기를 했다고 들었었거든요. <laughs>
<laughs>
혹시 네.
아니 근데 스태프분들이 또 유진님 또 성격 너무 좋다고 칭찬을 또 많이 해가지고.
정말요? 감사합니다.
오늘 근데 어디 가요?
오늘 저 끝나고 뮤지컬 보러 가는데, 근데 만약에 뿌까를 하게 되면은 하고 조금 풀어주실 수 있어요?
아, 뮤지컬 보러 가요? 아, 네. 아, 하고 뮤지컬 보러 가야죠.
아!
뿌까하고 뮤지컬 보러 가야죠.
그러면은 저 그냥 생머리. <laughs>
<laughs> 일단 한번 잡아만 볼까요?
네, 느낌만 한번.
느낌 한번 볼까요? 아, 또 이제 팬분들이 좋아한다고 하니까.
네. 아, 그리고 저는 약간 거의 생머리나 웨이브 도전을 많이 안 하거든요, 머리에.
네.
이거 창피한데?
아니, 아이돌이시잖아요.
아니, 이런 거 다 촬영하는 게, 그리고 혼자 유튜브 나가는 게 처음이어서 너무 떨리는 거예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응!
지금 세상에서 제일 예쁜데? 아, 진짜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게 유진님은 실물이 훨씬, 예.
저 사실 카메라 빨 안 받아.
실물이 훨씬 더 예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본인 입으로. <laughs> 아, 근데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신 것 같아요. 네.
진짜요?
근데 그 케플러 출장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저희 샵에 애들이 다 그 소리예요.
네. 네.
유진
<gasps>
아니, 그러니까 몇 년생이죠?
언니 실물이 더 예뻐요 이러면서.
몇 년생 같아 보여요?
나 그거는 알고 있어.
네.
맏언니라는 건 알고 있어. 그룹 내에서.
막내가 05년생이에요.
막내가 공호야?
네.
막내랑 몇 살 차이 나는 거야 그러면?
9살 차이요.
9살 차이?
네.
그거네. 나랑 니네들 차이네. 나랑 아까 그 세진이랑 9살 차이 나는데. 혹시나 그러면은 멤버들끼리 세대 차이 같은 게 혹시 있나요?
제가 좀 어리게 살아서 딱히 <laughs> 세대 차이가 없어요.
아, 막내분 잠깐만 데리고. <laughs> 막내도 그렇게 느끼나요?
막내가 일단 너무 어른 같고.
음. 아, 근데 유진님이 리더 아니에요, 리더?
네.
케플러에서 어떻게 리더 역할을 하고 계시죠? 네.
처음에는 제 성격이 원래 막, 까불까불 이런 스타일이었다가 리더라고 하니까 조금 차분해지면서 막 멘트 같은 거 정리도 막 공책 써가면서 하고 막 자기관리론 읽고 인간관계론 읽고 막 이랬었거든요.
네. 오. 오. 오.
편한 게 좋더라고요. <laughs> 그게 네, 왜냐면 방송에서 보였을 때 그게 더 편해 보이고 그 저의 원래 매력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풀어지려고 할 때쯤에 제가 또 딱 이렇게 하고, 하지만 옛날만큼 딱 정해진 대로 살진 않는다.
아, <laughs> 맞지 않는 옷이었어? 음. 아. 아.
매력이 좀 안 보이더라고요. 저의 원래 매력이. <laughs>
본인의 매력이 뭐 어떤 거죠? 네.
저는 좀 유치하고 조금 까불까불 되는 것도 있고.
유치하고.
아닌가? 저 어때요? <laughs> 그쵸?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얘기해보니까 유진님은 카메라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그냥 진짜 비슷한 것 같네요.
그래요? 근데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와, 처음이야.
네.
<laughs> 속 시원해.
네.
어, 살겠네, 이제.
네. <laughs> 카메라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똑같아요.
저 얼굴 빨개져요.
그러니까 착하신 느낌은 똑같은데 없을 때가 조금 더 장난기가 있는 느낌이랄까?
똑같아요. 네. 네. 아하.
너무 좋게 됐는데? 잠깐만.
그렇군요.
<laughs> 근데 이 양갈래 느낌도 괜찮은데? 네.
느낌.
귀 엄청 큰 강아지 있잖아요.
아.
강아지 닮았다는 말도 많이 들었어. 토끼, 햄스터,
토끼 닮았다.
동물 닮았.
동물 관련 별명 같은 거 없어요, 그러면?
꼬레.
꼬레.
그래서 데뷔 초에는 꼬레 실사판이라고 치면은 제가 나왔었어요.
꼬레 귀엽네. 아, 진짜로?
지금은 모르겠는데
오. 지금 예정되는 활동 어떤 거 있어요, 그러면?
최근에 5월 8일 날 일본 앨범 나왔고요. 그리고 곧 한국 앨범 나오는데 진짜 노래 좋아요.
자막으로 이제 다른 정보는 한다. <laughs>
근데 진짜 역대급 노래 좋아요.
역대급 노래야.
들으면서도 계속 울컥하는 그런 뭔가 감정이 생기는 함께한 추억들을 얘기하는 그런 거랑 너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
울컥하는? 이제 케플러 멤버들끼리 해주는 그런 얘기인가?
네, 케플러와 그리고 팬분들 케플리안. 그러니까 케플러를 정말 사랑한다 뭐 약간 아이돌식 대답이었나?
유진님은 춤 특화 캐릭인가요? 노래 특화 캐릭인가요?
춤이었는데 요즘에는 좀 자신이 없어. 전 그런 건 자신 있어요. 선 쓰는 거. 라인이 보이는? <laughs>
아, 왜 웃어? <laughs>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왜 웃어?
얘기하면서 춤추려고. 아까 눈빛 못 보셨죠?
아, 평소에
<laughs> 여행 가고 싶다. 갑자기.
최근에 여행 간 거 언제예요?
저 케플러 되고 나서는 촬영 아니고는 여행 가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
네. 전주로 여행? 저희 집.
아, 진짜로?
네.
전주 맛집 많다고 유명한 거 아니야? 막 먹거리 많다고?
맞아요.
추천하는 음식 있나요? 전주 음식 중에?
비빔밥 와플이라고 와플 기계에 밥을 이렇게
비빔밥 와플? 네.
아,
눌러서 이렇게 한 다음에 거기에 뭐 라이스 페이퍼랑 뭐 어쩌고저쩌고 고기랑 막 이것저것 넣은 다음에 이렇게 쌈으로 앙 먹는 건데요. 저희 엄마가 하세요.
오. 아. PPL 했어. <laughs> 아, 어머니가 전주에서 음식점 하세요?
<laughs> 음식점이 아니라 카페 안에 있는 메뉴예요.
우와.
아, 카페를 하시는 거구나.
네. 놀면 뭐하니 나왔어요.
아, 진짜로?
네.
오, 아니 근데 밥을 와플 기계로 찍는 거야?
네, 눌러서 이제 누룽지처럼 만들어진 다음에
아, 우와,
바삭하겠다, 그거.
네.
맛있겠다.
약간 겉바속촉처럼 좀 먹어봐야 알아요.
아, 어, 진짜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는 이 사진 자료화면 이렇게 찍어주세요. 뭔가 비빔밥 와플이라고 하면 다들 에? 그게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쵸?
어, 아니 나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 크로플도 크로와상 이제 와플 기계로 찍은 거잖아. 그런 것처럼.
진짜 맛있어요. 그거 같아. 미키마우스 옷도 이렇게 입어가지고.
그러니까 옷이 지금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래서 이렇게 가라.
네. 이러고 뮤지컬 보러 가면 예쁘겠다.
일단 제 친구가 저를 창피해할 거예요.
아, 오늘 친구랑 가요?
언니 이게 뭐야? 이러면서. 네, 친구랑. 헐, 귀여워요 이럴라 했는데.
귀까지 저 살짝 들었거든요?
자기애가 아주.
<laughs> 아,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럼요. 이렇게 충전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저 그냥 제 영상 많이 보는데.
오호. 자기 영상이 제일 재밌고.
자주. 아니, 그리고 그걸 보고 어떤 게 어울리는지를 항상 생각해요.
객관적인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있어요.
객관적인 눈으로 봐요?
네.
오.
저도 막 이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못생겼을 때랑 괜찮을 때랑.
뭐가 커? 제가 자료화면 준비해 볼게요.
아니야! 아니요!
괜찮았을 때는 언제예요? 자기가 봤을 때, 아, 이때는 진짜 내가 봐도 예쁘다.
다.
아니, 그러지 말고 하나만, 하나만, 하나.
안 돼요. 자료화면 보낼 거잖아요.
아니, 하나만. 그냥 자기가 봐도, 아, 이건 내가 봐도 좀 예쁘게 나왔다 싶었던 거. 뭐.
저는 갈릴레오라는 노래 활동 때 엠카 무대에서 흰색 옷 입고 비녀 꽂은 게
네. 엠카 무대에서 흰색 옷 입고.
아, 그 반묶음에 비녀 똥 틀어서.
있었어요. 아! 똥머리에. 네, 맞아요. 비녀 이렇게 이렇게.
아, 그 똥머리에 꽂은.
뭔지 알아?
응.
아, 어,
저 보내주시면 알아요. 그때 예쁘다 이랬었거든요.
그거. 그래도, 와, 이거는 진짜 좀 삭제하고 싶다 싶은.
아니요. 아니요. 저 진짜 사나이 때.
진짜 사나이 때? 왜 그게 오히려, 아니, 그런 극한의 상황에서 그 정도 미모를 유지한 게 그거 아니야?
저 근데 그때는 진짜 선크림도 바를 시간이 없어서
그치.
근데 완전 찐으로 하는구나.
진짜 찐이에요. 예, 물론 기간은 다르지만 카메라가 거울 뒤에서 숨어 있어서 카메라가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24시간, 네, 24시간 다 찍고 대신에 짧은 기간 안에 다 보여줘야 되니까 뭐 오전에 화생방 하면은 오후에 각개전투하고 좀 그런 느낌?
아, 그러니까 완전 리얼리티로 하는구나. 아.
그때 남자분들이 엄청 좋아했잖아요. 짤 보고.
아예
에이, 그럼요.
모르시잖아요. <laughs> 모르시잖아요.
그럼.
근데 그때 제가 애교를 하긴 했었더라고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상황극 하던 게 있었어요.
무슨 애교를 했죠? 네.
근데 거기서 제가 아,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짤로 엄청 다녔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아, 진짜로?
네.
오. 평소에 애교가 좀 많은 편이에요? 그냥 스스로?
아, 평소에는 오히려 무뚝뚝해요. 제가 느꼈을 땐 자칭 I.
그러면 이제 카메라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다른 느낌이구나.
조금 더 up 시키려고 하는 느낌이 있지 않아요? 그쵸? 있죠?
있는 것 같아.
<laughs> 와, 근데
아, 근데 약간 게임 캐릭터 같아.
마음에 드는데?
약간 게임 캐릭터 같아.
아, 잠시만요. 이거 혹시 목 연결할 수 있어요? <laughs> 나 지금 <laughs> 너무 다르지 않아요?
지금 해도 돼.
아니, 이게 조명 문제야.
네.
이게
아,
아니, 많이 안 다른데.
그냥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안 달라.
여러분 다 이렇게 항상
아, 근데 여기가 얼굴 확 받아서 그런 건가?
맞아. 아니, 원래 여기가 조명이 자연광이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이 날이 흐려가지고
맞아.
아, 그쵸. 원래 이렇지 않습니다. 이러고 돼요.
오늘 딱 그 유나님하고 찍었을 때 유나님도 지금 화면이 이렇게 조명 친 느낌이었거든. 원래 평소엔 조명 친 느낌이 아닌데 밖에 날이 어두우면 조명 친 느낌이 나.
맞아. 자연.
그러면은 연예인분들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실물로 봤을 때 누가
최유진. 아, 근데 진짜로, 유진님은 진짜 실물로 봐야 되는데 화면으로 보면 약간 목이 좀 다른 것 같긴 해.
아, 근데 마음에 드는데? 제 이러고 갈까?
그냥 이러고 뮤지컬 보러 가요.
어차피 그 내용이 약간 과감한 느낌이니까.
네. 그러니까요. 이제 공연을 나도 같이 즐기겠다.
응.
같이 과감해지는.
굉장히 소극적인, 난 소극적인 청중이 아니다.
같이 과감해지겠다.
관객이 아니다.
진짜 이러고 갈까요? 저 근데 머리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나도 마음에 들어. 잘 어울려. 팬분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여기서 이제 긴 생머리 하고 왔으면 재미없다고.
괜찮은데 그것도. <laughs> 많이 보여줘야겠어 팬분들한테.
근데 오늘 노래 홍보보다 아까 비빔밥을 더 홍보한 것 같은데.
짠! 아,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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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laughs> 저희 타이틀곡 Shooting Star는 캄캄한 어둠 속에 있어도 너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다라는 곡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사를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진짜 좋아요.
들어보고 싶다.
Shooting Star. 죄송해요. 어제 닭발 먹어가지고 목이.
근데 아니 나 그것 때문에 아니고.
<laughs> 어제 닭발 먹고 바로 자서 그래요.
어.
그래서 좀 목이 상했어요. 네.
아.
아, 왜냐면 어제 한 2시, 3시쯤에 먹어가지고 부었는데 오늘?
아, 뭐 얼굴 안 부어요? 부은 거라고? 아, 그렇구나. <laughs> 기만이다, 기만.
<laughs> 아침에 진짜 눈이 안 떠졌는데 지금 그래도 떠진다.
얼굴이 진짜 작다. 지금 내가 뒤에 있는 네 얼굴 더 크네.
지금 원근법 파괴예요 지금.
응, 열받네. <laughs> 아니고. 그러면은 머리 이 정도 괜찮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어떻게 마무리해요?
딱히 그런 거 없어.
아, 끝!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자랑해도 돼요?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창피해요?
조금. <laughs>
<laughs>
아, 잠시만. 저 큰 걸로 봤는데.
현정이 쌤, 또 그러고 뮤지컬 보러 가라.
<laughs>